주야로 묵상. 오늘은 출애굽기 32장 1절에서부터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우상 숭배 마지막 시간입니다. 이제 드디어 이 우상 숭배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이제 한번 그동안 우리가 나누었던 것들을 한번 정리해 보고요. 결국 우상 숭배라는 것은요, 우리가 신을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을 대신하는 그 모든 것은 다 우상 숭배입니다. 하나님을 대신하여 다른 신을 만든 거죠. 그것이 로맨스, 사랑일 수 있고요. 또 돈, 외모, 성공, 권력, 안정감, 우월감, 이거보다도 더 많겠죠. 우리 일상에서 하나님을 대신하는 그 모든 것, 우리가 사랑하고 의지하고 추구하고 자랑하고 내세우고 그렇게 할 만한 그 모든 것은 다 우리에게 우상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또 그것을 숭배하는 거죠. 예배하는 거예요. 오늘 출애굽기 32장 1절에서부터 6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요, 우상이 무엇인지를 정말 단적으로 보여주는 본문 말씀인 거죠. 많이 알려진 본문이고요. 또 우리도 여러 번 나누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우상 숭배를 마무리하면서 이 본문 말씀을 한 번 더 이제 살펴보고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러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지금 이스라엘 백성은 출애굽한 이후에 지금 하나님의 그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통하여 애굽을 탈출하였고요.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제 모세가 이제 여호와 하나님을 만나러 산으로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이제 모세가 지금 산에 올라간 상황에서는요, 어떠한 하나님의 말씀도 하나님의 계시도 없는 거죠. 그러면 이들은 기다렸어야만 했었어요. 그런데 지금 이들은 어떻게 합니까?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의 더딤을 보고라는 거죠. 자신이 생각하기에 모세가 산에서 내려오지 않으니 그동안 주님이 베푸셨고 주님이 말씀하셨던 것은 잃어버린 채 그냥 현실을 보고 자기를 위하는 또 다른 방식을 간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인도하셔서 애굽을 나왔는데 자신들을 새롭게 인도할 신을 만들라는 거죠. 모세를 대신한 이제 지도자인 이제 아론에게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아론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 아내와 자녀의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내게로 가져오라. 지금 여기서 하는 장면들은요, 모세에 대해서도 하나님에 대해서도 전혀 신뢰하지 못하고요. 그리고 아론도 아마 많은 백성들이 요구를 하니까 그것을 거절하지 못하고, 실제로 아론조차도 지금 눈앞에 당면한 이 현실 속에서 하나님을 대신한 다른 그 무언가를 만들려는, 그래야만 자기도 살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이 일에 참여하고 있는 거죠. 4절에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금고리를 받아 부어서 조각칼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왜 또 금일까요? 금은 늘 가치 있는 것의 대표적인 거죠. 인간이 생각하기에 가장 가치 있게 여길 만한 것. 그리고 또 송아지 형상이라는 것은요, 애굽 땅에서 있었던 것을 가져오는 거죠. 세속적인 문화. 애굽에서의 송아지는 풍요를 상징하는 거니까 가장 가치 있고 가장 풍요로워질, 그러니까 우리의 삶을 가장 행복하게 하고 가장 가치 있게 여길 만한 그 무엇을 하나님 대신하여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아론도 말하는 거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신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죠. 그런데 그 자리에 인간이 만들어낸, 인간이 형상화한, 인간이 가치 있게 여길 만한 것을 투영하고 인간이 꿈꾸는 그 풍요를 줄 만한 그 신을 만든 거죠. 그러니까 돈이 우리를 풍요롭게 하고 외모가, 성공이, 권력이 우리를 풍요롭게 하고 그것이 또 실제로 세상에 얼마나 이것들을 가치 있게 여깁니까? 그것이 있어야 하는 거예요. 그래야만 마음의 안정감이 있고 또 그것을 가진 때에 자신은 우월감을 갖고 살아가는 거죠. 마치 신처럼요. 아론이 보고 그 앞에 제단을 쌓고 이에 아론이 공포하여 이르되 내일은 여호와의 절일이니라 하니 이튿날에 그들이 일찍 일어나 번제를 드리며 화목제를 드리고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놀더라. 이들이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할 그 예배를, 제단을 오히려 그들이 만들어낸 신 앞에서 예배하고 번제를 드리고 화목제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정말 왜 이럴까? 이스라엘 백성이 이럴 만한 이유가 하나도 없는데 그 엄청난 것을, 그 기적을 보았고 엄청난 그 하나님의 이 구원의 역사를 봤음에도 불구하고 왜 이럴까? 이런 생각이 들 법도 하죠. 근데 여전히 우리에게도 동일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 역사, 그것의 절정이라 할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그 십자가 그리고 부활을 우리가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신자들인 우리들, 구원받았다고 할 만한 우리들조차도 여전히 이 우상숭배에 빠질 만한 위험성이 여전히 우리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대신하여 우리가 스스로 우리의 손으로 우리가 신을 만들어내는 거죠. 정말 이걸 생각하면 하나님께 너무나 죄송한 일인 거죠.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행하신 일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데 우리를 위하여 그 엄청난 헌신과 희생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을 대신하여 하나님 대신 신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내가 만든 신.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거죠. 그러니 우리는 지금 뭐 나눈 것만 가지고도 우리가 우상숭배를 다 살펴봤다고는 할 수 없지만 우리가 복음을 믿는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한다면 우리 안에 우상이 있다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드러났다면 그냥 넘어가서는 안 되겠죠. 그 모든 우상을 다 깨부셔야 하는 거예요. 가루로 만들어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는 그런 우상을 숭배하지 않겠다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섬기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만을 믿고 의지하며 나아가겠다는 그와 같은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오늘 말씀 붙잡고 다시는 우상을 숭배하지 않겠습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만을 섬기며 예배하며 하나님만을 높이며 믿음으로 나아가겠습니다라고 오늘 말씀 붙잡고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내 안에 모든 우상을 부셔뜨려 주시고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며 하나님만을 예배하며 하나님을 높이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삶에, 우리의 삶의 목적이 되시고 우리의 삶을 가장 복되게 하시며 풍성하게 하시며 안식을 누리게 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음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우리 안에 모든 우상을 제거하여 주시고 하나님만을 섬기며 예배하며 살아가는데 부족함 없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